보기만 해도 귀여운 사랑스러운 마시멜로맨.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What are you doing?
그가 이러는 이유는 이 녀석들이 한두 마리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It's a nightmare.
심지어 그들의 번식력은 호주 토끼급.
I'm pretty sure they're mating.
게다가 단 1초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악성 사고뭉치들이었죠.
It's disgusting.
하지만 지금 이 세계관 속에서 이 정도의 유령은 애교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작은 복어 유령부터 먹개비에 이은 도서관 유령, 심지어 뉴욕 한복판에서 웬 수령까지 등장하죠. 이 괴물의 정체는
It's the Hell's Kitchen sewer dragon.
최상급 유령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뉴욕은 순식간에 쑥대밭이 되고 곧 폐차할 것 같은 차에 탄 의문의 4인방은 저 거대한 괴물을 보고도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사냥에 돌입합니다. 심지어
I have a ghost to bust.
그 선봉장에 서 있는 멤버는 58,000% 미성년자로 보였죠. 허나 최첨단 양성자 분무기로 용의 꼬리를 잡아채고
On it.
전용 드론까지 출격시키며 아주 익숙하게 유령 퇴치를 이어갑니다.
Come on.
이들의 정체는 고스트버스터즈, 유령이 존재하는 세계관 속 그들을 퇴치하는 사냥꾼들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골동품 상점에
Very, very interesting.
수상한 구슬이 들어온 뒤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주변의 이상현상이,
Strange things have been occurring.
That orb is prophesied to bring about the end of humankind.
아니 뉴욕 전체에 괴현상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유령들의 유령이자 고대 전설의 악마 데스7까지 깨어나버리죠. 같은 시각 아무것도 모르는 뉴욕의 시민들은 무더운 여름 피서를 즐기는 중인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갑자기 모든 기계들이 멈추더니 순식간에
얼어붙어라!
모든 것이 얼어붙기 시작합니다. 뉴욕 전체가 얼어붙는 데는 불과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죠. 이 모든 것은 S7이 벌인 짓. 그는 공포심과 두려움만으로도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초월적 얼음망령이었습니다. 심지어 유령들을 잡기 위해 만든 양성자조차 그대로 얼려버리며 봉인되어 있던 모든 유령들을 소환까지 하며 사상 최악의 초월적 유령이었죠. 과연 뉴욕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고스트버스터즈 오싹한 뉴욕입니다. 호러 코미디 프랜차이즈 역사를 새로 썼던 전설의 시리즈 고스트버스터즈의 네 번째 후속작이죠. 영화는 모르더라도 이 BGM은 한 번쯤 들어봤을 텐데요.
이 전설적 OST를 탄생시킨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1편이 개봉한 지 무려 40년이나 흘렀음에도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유령 액션 블록버스터 중 하나인데요. 이번 고스트버스터즈 오싹한 뉴욕 감상 포인트 빠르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난한 전개와 스토리였지만 명불 고스트버스터즈만의 상상력과 유령 연출을 보는 맛이 쏠쏠했고요. 특히 90년대 레트로 감성이 넘치면서도 전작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액트 1, 프로톤팩, 유령덫 등 시리즈의 시그니처 소품들이 너무 반가웠습니다. 허나 뭐니뭐니 해도 가장 반가웠던 것은 40년이 지난 후속작에도 여전히 출연해주고 있는 원년 고스트버스터즈 멤버들이었는데요. 어니 허드슨, 댄 에크로이드에 이어 이젠 무려 70대가 넘는 나이가 됐음에도 여전히 또 출연해준 빌 머레이까지 이 지리는 올드 멤버들이 폴 러드, 울프하드, 맥케나 그레이스 등 개성 있는 new 멤버들과 어우러지며 향수 그득하면서도 신선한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또 많은 분들이 애타게 찾으시던 시그니처 OST 또한 지리는 타이밍에 등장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기존 시리즈의 팬들에게 큰 선물 같은 영화가 될 것 같지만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고 소재 자체가 흥미로워서 기존 시리즈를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감상 포인트는 메인 빌런 데스7인데요. 마치 cosmic horror를 연상케 하는 무시무시한 실루엣과 디자인, 그리고 그 겉모습에 상응하는 초월적 능력들까지 역대 고스트버스터즈 빌런들 중 가장 강력한 존재로서 엄청난 포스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재밌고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향수를 느낄 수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보기 좋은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영화 고스트버스터즈 오싹한 뉴욕은 오는 4월 17일 극장 대개봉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개. 이 목소리 좋네. 살랑살랑. 니 복식 오바나. 네.